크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지극히 높으신 주님 발 앞에 엎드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의 모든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예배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모든 것을 다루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내 깊은 어둠까지도 주님의 그 권능 많으신 손으로 만지시고 고쳐주시고 내 지극히 연약한 것도 고치사 능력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인생의 모든 근심, 걱정, 괴로움의 인생 보따리도 주님 다 가져가 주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향하며 주님을 향한 생각으로 가득 차 이 세상을 주님이 주신 소명으로만 용감하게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그런 결단이 일어나고 또 이런 고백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생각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8장 22절 말씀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8장 22절부터 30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솔로몬이 성전을 다 짓고 이제 그 성전을 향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겨서 그곳 지성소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잘 모셔둡니다. 이렇게 성전의 모습이 잘 갖춰지고 또 그곳에 꼭 있어야 할 하나님의 언약궤도 모셔지게 되고, 자, 그래서 솔로몬이 그 다음 하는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 앞에 첫 제사를 올려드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 이스라엘 온 회중과 더불어서 성전 마당에 선 것입니다. 그리고 제단을 향하여 솔로몬이 제일 앞에 서고 온 회중들이 그 뒤에 쭉 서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를 드리는 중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를 우리가 눈여겨 보아야 합니다. 솔로몬이 왕이 돼서 여러 가지 일을 했지만 어떻게 보면 솔로몬이 왕이 되고 나서 하나님 앞에 가진 마음, 또 백성 앞에서 그가 왕으로서 지켜야 할 도리, 이런 것들을 그냥 하나로 압축시킨다 그러면 이 성전을 하나님 앞에 봉헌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솔로몬에게 있어서 이보다 더 감격스럽고 기쁘고 그의 치세 동안 의미 있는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 중요한 일이죠. 그래서 이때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했나, 그의 생생한 육성을 우리가 들어보고 그 음성 가운데 담긴 솔로몬의 믿음, 솔로몬의 신앙, 이것을 우리가 좀 닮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여기 보니까 솔로몬은 기도하는 태도가 참 자유롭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또 백성 앞에서 손을 양쪽으로 쫙 펴고 이렇게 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어요.
전혀 백성들의 시선이나 이런 것을 의식하지 않고 그냥 자기 혼자 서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처럼, 기도하는 것처럼 그렇게 자유롭게 양손을 쫙 펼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모난 돌이 정 맞는다, 이런 말이 있죠. 사람이 튀면 반드시 그 튀는 부분은 깎여나가게 돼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둥글둥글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어디 부딪히지 않고 그냥 둥글둥글하게 여기 섞여도 괜찮고 저기 섞여도 그다지 티가 나지 않는 그런 사람을 좋아하죠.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사는 사회에서는 튀면 사람들에게 뭐라 그럴까, 자꾸 말거리가 돼요. 옷을 튀게 입는다든지 말을 좀 독특하게 한다든지 뭐 행동이 좀 다르면 그렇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는 어느덧 한국 사회에서 쭉 크면서 뭐가 내재되어 있냐면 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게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리에 가든지 잘 섞이는 사람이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 것처럼 이렇게 여겨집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여기 이태리에서 워낙에 독특하잖아요, 옷차림이 다. 정말 한국 사람은 절대 소화할 수 없는 초록색 바지를 입는다든지, 할머니가 아주 분홍색 옷을 입고 다닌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익숙하게 보다가 <clears throat> 한국에 갔더니 길거리의 모든 여자분들이 다 이 뭐라고 그럴까요, 쫄바지 이렇게 몸에 착 달라붙는 까만색 스타킹 같은 걸 전부 입고 다니는데 제가 이상한 거예요. 왜 다 똑같은 옷을 저렇게 입고 다닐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한국 사람 마음에는 뭐가 있습니까? 뭔가 똑같은 다른 사람이 입는 걸 나도 입고 다른 사람이 행동하는 걸 나도 행할 때, 그럴 때 내가 안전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들하고 다르게 독특하고 튀는 이런 사람, 개성이 있는 사람이 되면 불안한 거예요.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그래서 안 튀려고 그래요. 튀지 않으려고 그럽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 마음속에 늘 이렇게 주눅든 쪼그라든 마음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할 때도 이게 마음 안에서는요, 막 이렇게 뭉클뭉클 하나님에 대한 감격과 사랑이 솟아오는데 표현을 못해요. 표현 못합니다. 왜냐하면 튄다 그럴까 봐. 아무도 그렇게 여길 사람은 없지만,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예배할 때 우리는 우리의 몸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생각이 다 따로 놉니다. 우리의 감정은 하나님 앞에서 열정에 차서 막 기도하고 싶어도 우리의 몸은 따라주지 않고요. 우리의 생각은 혹시라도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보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데 가 있습니다. 그러니 몸 따로, 감정 따로, 생각 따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나 찬양할 때나 기도할 때 온전한 예배가 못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데 예배하는 우리 영을 이렇게 들여다보시면서 아이고, 예배는 하나님한테 하는 것 같은데 마음은 나에게 오는 것 같은데 생각은 사람에게로 가 있고 몸은 경직돼서 뻣뻣이 굳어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좀 이렇게 만지셔가지고 우리를 자유롭게 해보고 싶지 않겠습니까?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서 자유로운 이런 사람이었죠. 그래서 그는 그 많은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손을 쫙 펴고 하나님을 향해서 우렁차게 소리질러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하나님을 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할 때 단순히 우리의 몸만 향하는 것을 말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의식이 하나님께로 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이 주님께로 집중돼야 되죠. 우리의 마음과 감정과 생각과 모든 삶의 자세, 몸의 자세까지 하나님을 향해 딱 모든 것이 집중돼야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이 다 집중되어 있는 상태, 내 생각과 마음과 몸이 다 집중되어 있는 상태를 성경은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영광 돌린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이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찬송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때 어떤 때 영광을 받으시는가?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몸이 전부 하나님을 향해 가서, 그래서 내가 모든 것을 가지고 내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 경배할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이죠. 우리가 드려야 할 예배가 그것이고 우리가 드려야 할 찬송이 그것입니다. 솔로몬은 그와 같이 마음과 생각을 다 모아서 하나님을 향해 손을 높이 들고 주님을 찬송합니다. 뭐라고 찬송하는가요? 오늘 23절 말씀에 보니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네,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여러분, 오늘 찬송하실 때, 오늘 기도하실 때, 혹은 여러분이 집에서 하나님과 홀로 기도할 때 여러분 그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손을 높이 펴시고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몸의 중심을 다 하나님 앞에 드려서 예배하면서 오늘 솔로몬과 같이 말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이렇게 선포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아마 뭉클한 것이 솟아오를 것입니다. 그것이 예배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얼마나 정말 예배라고 하는 것, 기도라고 하는 것을 정말 표피적으로만, 겉껍질로만 알고 우리가 했던가 하는 그런 뉘우침이 우리 안에 올라옵니다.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솔직해야 됩니다. 솔직한 것이 기도입니다. 솔로몬이 이렇게 성전을 하나님 앞에서 봉헌하면서 온 회중 앞에서 기도하는데, 오늘 여러분 22절부터 30절까지 솔로몬의 기도 전반부를 우리가 같이 봉독을 했습니다만, 여러분 느끼셨습니까? 여기에 우리라는 단어가 한 단어도 나오지 않습니다. 솔로몬의 기도 가운데 우리라고 하는 말이 없어요. 지금 온 이스라엘 회중들을 자기 등 뒤에 놓고 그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대표해서 지금 하나님 앞에 솔로몬이 기도하고 있는데, 솔로몬이 우리를 굽어보시옵소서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항상 주어는 나입니다. 나. 나는, 내가, 나에게, 이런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왜 그렇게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앞에 가장 솔직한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백성들이 보고 있는 앞에서 거룩한 기도를 올려드리려고 뭔가 미사여구를 사용해서 아름답게 포장을 해서 하나님 앞에 뭔가 멋있는 기도를 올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솔로몬은 그냥 자기의 있는 그대로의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려고 하니까 우리라는 말이 안 나오는 것이죠. 나라고 하는 주어를 써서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치 지금 온 이스라엘 회중은 없어진 것처럼 하나님과 솔로몬 두 사람만 있는 것처럼 기도문을 읽어보시면 느낌은 딱 하나님과 솔로몬 두 사람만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솔직한 기도죠. 이 솔직한 기도라고 하는 것을 제가 즐겨 사용하는 말로 바꾼다면 그것이 친밀한 기도입니다. 친밀한 기도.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유교적인 전통을 따라서 교육을 잘 받았기 때문에요. 절반은 유생입니다. 우리는 기독교인이 아니고 절반은 유생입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예절을 잘 지켜라, 인사를 잘해라, 예의범절이 잘 된 사람을 교육을 잘 받은 이런 사람으로 여기기 때문에 항상 격식을 갖추고 예의를 갖추고 이렇게 하는 것. 그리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동방 예의지국이다, 뭐 이런 것을 자랑으로 삼습니다만, 사실 그렇게 교육을 받고 어른 대접하기를 잘하고 격식을 갖춰서 예를 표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가 없어졌어요? 친밀감이 없어졌어요. 예절과 형식은 있는데 그런데 친밀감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먼 발치에 세워놓고 그리고 형식과 예를 갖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저에게 물어봅니다. 기도는 어떻게 해야 돼요, 목사님? 기도는 이렇게 이렇게 순서로 하는 게 맞아요? 어떻게 말해야 돼요? 뭘 어떻게 말합니까? 아버지잖아요. 우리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닙니까? 여러분의 자녀들 중에 누구를 데려다가 제가 앉혀놓고 너는 아버지에게 말하는 법을 누구한테 배웠니? 라고 물어보면 아이들이 이상하게 생각하겠죠. 아버지에게 하는 말을 누구한테 배웁니까? 그냥 아버지에게는 말하면 되는 거죠. 솔직한 기도죠. 그것이 친밀한 기도입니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말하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기도하면 좋겠습니까? 가장 솔직하고 가장 친밀하게 그냥 하나님의 품에 팍 안겨서 그냥 그 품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모든 생각을 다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살아 계신지 안 계신지 의심됩니까? 그러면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그 의심하는 마음을 혹시 하나님이 눈치채실까 봐 한쪽 구석에다 숨겨놓고 하나님 앞에 예와 형식을 갖춰서 열심히 기도하려고 하는 어리석은 마음으로 기도하지는 않습니까? 아닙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제 마음에 의심이 들어요. 주님, 제가 이렇게 기도하지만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서 두렵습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맞는 것 아닙니까? 우리 마음속에 근심과 걱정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아뢰야 되는 것이죠.
그것을 어떻게 격식을 갖춰서 포장을 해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하나님이 들으시고 흡족하게 받으셔가지고 그래 네가 기도를 잘하니 내가 너의 기도를 들어주마 라고 반응할 수 있게끔 기도하는 것은 솔직한 기도도 친밀한 기도도 되지 않습니다. 자녀가 아버지 품에 안겨서 그 품에서 자유롭게 이야기하듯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그렇게 기도할 때 주님은 우리를 꼭 안아주시고, 그래 내 사랑하는 딸아, 내 사랑하는 아들아, 세상 속에서 얼마나 괴롭고 힘들었니? 내가 너를 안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내가 너를 안다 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위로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안에 그냥 내가 무엇라고 간구하고 기도한 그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품을 느낄 수 있는 기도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느새 내 마음속에 있던 모든 근심과 걱정이 다 사라지고 나를 도우시고 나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 분명하게 느껴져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분명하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솔로몬은 그렇게 수많은 이스라엘 회중 앞에 섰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친밀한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정말 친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꼭 손에 붙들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모르고 기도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다가도 자꾸 멈칫거리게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분을 잘 모르니까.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그 사람을 향해서 우리가 친밀하게 다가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친밀한 기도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바꾸자면 하나님의 성품을 알고 드리는 기도다, 이렇게 바꾸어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오늘 솔로몬이 23절 말씀에 이와 같이 기도합니다. 주께서는, 23절 후반절입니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여기서 고백하는 하나님은 두 가지죠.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이 두 하나님을 솔로몬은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나서는 그 두 하나님의 성품을 고백하는 것이죠. 솔로몬이 분명하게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말하는 것이죠. 약속을 꼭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 다음 24절, 25절, 26절에 가서는 약속을 지켜달라고 떼를 쓰기 시작합니다. 어떤 약속입니까? 아버지 다윗에게 했던 약속, 그 약속을 꼭 지켜주셔서 아버지에게 하신 약속이 내 약속 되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거의 협박성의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25절 후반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25절을 다 읽어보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당당히 요구합니다. 이렇게 한번 말하고 나서도 좀 약하다고 생각이 들었나 봐요. 26절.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얼마나 당당합니까? 솔로몬이 이렇게 당당하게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옵소서, 제가 두 번 말하겠습니다. 꼭 지켜주소서, 이렇게 말하는 것 아닙니까? 이렇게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무슨 빚독촉하듯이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뭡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 솔로몬은 분명하게 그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을 딱 붙들고 주님 지켜주셔야 합니다. 지켜주실 거죠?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기도할 때 참 힘이 없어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실지 안 베푸실지 잘 모르거든요. 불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 뭔가 하나님 앞에 내가 잘 보여야 하나님이 응답하실 줄로 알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한없는 사랑으로 약속되어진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꼭 붙들고 주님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백성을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의 자녀 아들, 딸을 이 땅 가운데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죠. 당당하게 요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솔로몬이 가지고 있는 기도의 능력은 사실 아버지 다윗에게서 솔로몬이 배운 것입니다. 아버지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솔직하고 담대하게 기도했습니까? 그런 다윗의 기도는 시편 곳곳에 드러납니다. 우리 시편 13편을 한번 예로 보겠습니다. 시편 13편 1절 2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 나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하나님 앞에 막 소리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근심 걱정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덜어주실까 이렇게 염려하며 기도하지 않아요. 어느 때까지니까? 내가 어느 때까지 이 고통 속에 몸부림쳐야 합니까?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빨리 오셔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나님 앞에 소리치며 부르짖고 있지 않습니까? 어쩐지 솔로몬의 기도가 아버지 다윗의 기도를 닮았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시편 28편입니다. 1절 2절 말씀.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오늘 여기에서는 하나님 앞에 애끓는 심정으로 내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 내가 마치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이 마음이 절망이 되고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그 은혜로운 성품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먼 발치에 멀찍이 떨어뜨려 놓고 내 기도 들어주실까 안 들어주실까 의심하며 하는 기도가 아니고 그 친밀하신 하나님 품에 완전히 우리의 몸과 생각과 영을 안겨드려서 그 품에 안겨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의 영이 다시 소생하게 되고 우리의 잦아들었던 우리의 기도의 목소리가 다시 커지게 되고 우렁찬 소리가 돼서 믿음의 기도, 능력의 기도, 하늘 보좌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간절함과 그런 솔직함과 그런 친밀함을 회복하셔서 기도하는 것이 지루하고 따분한 일이 아니라 생생하고 힘이 있고 흥분되는 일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그 자리에 성령이 임하게 되고 성령의 능력으로 부르짖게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크신 주님의 능력과 영광을 찬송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손 높이 들고 찬송하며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를 내리 눌렀던 모든 세상 근심은 다 떠나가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함으로 주님의 임재하심을 누림으로 모든 두려움이 사라져 기쁨으로만 충만케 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